우리 아이 첫 성품 동화.
왜? 왜? 왜냐고요? 둥글둥글 햇님이 쨍쨍쨍 빛을 주지요. 왜? 왜? 왜냐고요? 따스한 빛으로 아롱아롱 꽃을 피우고 나풀나풀 나비도 복실복실 누렁이도 모두 잘 자라라고요. 팔랑팔랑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지요. 왜? 왜? 왜냐고요? 공기가 이리저리 움직이며 시원한 바람이 되어 생글생글 꽃도 푸릇푸릇 나무도 모두 시원해지라고요. 방울방울 빗방울이 보슬보슬 내리죠. 왜? 왜? 왜냐고요? 하늘에서 물방울이 하나 둘 사이좋게 모여 알록달록 땅, 푸른푸른 바다가 건강하게 잘 지내라고요.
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유아 캐비홈.